사랑하는 CGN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강충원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감사의 고수가 되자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시겠습니다. 사랑하는 CGNTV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감사의 고수가 되자라는 내용으로 말씀을 나누시겠습니다. 우리는 왜 감사를 잘해야 될까요? 우리 잘 아는 성경구절 말씀대로 데살로니가전서 5장 이 18절에 범사에 감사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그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기도를 보면은 하늘에서 뜻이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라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이렇게 기도하는데, 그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먼저 내 마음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내 마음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내 가족과 내 자녀와 내가 섬기는 교회와 내가 섬기는 또 직장과 사업체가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먼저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그럴 때 먼저 내 마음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말씀드린 대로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이니라 그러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주 감사의 고수가 되셔야 됩니다. 왜? 감사를 할 때 하나님의 뜻이 내 마음에 이루어집니다. 감사할 때 내 마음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니까 결국 내 삶 가운데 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체험하시게 됩니다. 우리는 보통 아침에 이제 새벽 기도를 하거나 또 큐티를 하시거나 또 이제 아침에 또 즐거운 또 가족끼리 대화를 나누고 식사를 한 다음에 직장을 가시거나 또는 이제 젊은 우리 성도님들은 또 학교를 가시거나 또 이제 사업체를 가셔서 감사한 마음이 쭉 있다가 언젠가는 낮에 감사함을 놓치는 거예요. 그게 어떨 때는 빠르게 10시에 무슨 기분 나쁜 일을 당했다든지, 또는 낮 12시쯤에 무슨 엉뚱한 전화를 받았다든지, 또는 잘 나가다가도 오후 3시쯤 어느 이메일을 보니까 갑자기 너무 기분 나쁜 내용, 또 막 예상치 않은 일이 생겼다든지, 그럴 때 우리는 감사함을 놓치고 남은 날 동안, 남은 시간 동안 이제 막 당황하고 또는 화도 내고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하고 지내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저도 이제 제 자신을 이렇게 쭉 이렇게 테스트 해보면은 오늘은 내가 하루 종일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야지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꼭 우리는 무엇을 듣거나 보는 걸로 이제 감사함을 놓치는 경우가 참 많아요. 누가 와서 기분 나쁜 말을 했던지, 또 우리 이제 자매님들, 또 여자 우리 성도님들 같은 경우에는 누가 와서 왜 이렇게 흰머리가 많아? 주름살이 많아? 막 이런 말을 하면은 너무너무 막 기분 나쁜 거예요. 그런가 하면은 뭐 그런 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또 상당히 기분이 나쁘고, 그런가 하면은 심지어는 아침에 출근하다가 누가 출근길에 자동차가 탁 이렇게 커팅하면은 내 앞으로 탁 끼어들면은 깜짝 놀라기도 하고 막 기분 나빠서 심지어는 막 욕이 나오려고 그러고, 그러다가 보면은 아침에 유지했던 감사함을 놓치고 내 마음에 평정함이 없고 뭔가 하루 종일 쫓기고 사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어느 유명한 빌리어네에게 신문 기자가 물었대요. 어떻게 해서 이 빌리어네가 되신 비결이 뭡니까? 물론 그 질문 내용은 아주 사업에 성공했다 할지라도 진폭이 많을 걸, 때로는 잘 되다가 어려운 일이 생기고 또 잘 되다가 어려운 일이 생기고 이런 경우를 어떻게 이겨냈길래 이렇게 이제 사업적으로 성공했습니까? 이제 그런 내용으로, 그런 뜻으로 질문을 했답니다. 근데 이 빌리어네의 답은 딱 하나였대요. 뭐냐 하니 나는 내 마음을 지켰다. 그래서 자기 마음을 지켰다는 게 뭡니까? 자기 마음의 평정과 또 여유를 놓치지 않고 지켰다는 거죠. 또 회사나 직원들에게나 주변 사람들에 대한 감사함을 놓치지 않았다는 거죠. 우리 주께서 주신 말씀 가운데도 잠언 4장 23절에 보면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이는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우리 마음을 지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이 마음을 지키는 비결을 이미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게 범사에 감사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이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이 범사에 감사하라는 이게 명령 아닙니까? 명령은 내 마음에 감사하는 마음이 차지 않을 때도, 이미 공격을 받아서 감사하는 마음이 없을 때도 그냥 막 계속해서 감사해서 감사를 막 찾아서 내 마음에 채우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이 차 있을 때 주님의 뜻이 내 마음에 이루어지고, 그래서 내 삶 가운데 하늘에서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내 삶 가운데, 내 가족 가운데, 내 사회, 내 교회에 이루어지는 것을 체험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난 몇 주 동안 우리가 이게 감사 칠진법을 배웠어요. 그 배운 내용, 이유는 우리가 어떻게 했든지 거의 무의식적으로 어떤 일이 생겼을 때 바로 팍 감사하자. 그래서 이제 평소에 잘 막 이렇게 외워두는 겁니다. 그래서 예상치 않은 일이 생겼을 때 무조건 감사한다. 소리내서 감사한다. 내 마음에 감사함을 빼앗는 그런 조건들을 꼬집어서 감사한다. 내 마음에 감사가 찰 때까지 막 감사한다. 그리고 감사를 빼앗겼을 때, 또 빼앗겼다고 느꼈을 때 바로 회개하고 즉각적으로 감사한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이제 모든 면에, 모든 사람과 관계, 모든 면에 이렇게 감사한다. 그리고 일곱 번째로는 특히 사람 관계에 있어서는 이렇게 감사, 감사, 축복한다. 그래서 그 사람을 만나게 해주신 걸 감사하고, 그 사람이 내 마음에 있는 감사를 빼앗을 그런 조건을 제공한 것, 나를 섭섭하게 했거나 나를 억울하게 했거나 무엇이든지 간에 그걸 꼬집어서 감사하고, 그게 내 마음에 찰 때까지 막 감사하면서 이제 그분을 축복할 때, 이렇게 된다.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훈련합시다. 이렇게 나눴는데, 우리는 이 고수가 되는 그 단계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대개 아주 레벨이 낮은 첫 단계는 자기가 무엇을 모르는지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두 번째 단계는 무엇을 모르는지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새로 배우려고 그러고 또 이렇게 열심을 내고 이제 그럽니다. 그런데 세 번째는 아는 것을 계속 훈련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훈련이라는 것은 바로 반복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속고마 증모사 그러면 막 이것을 반복해서 내가 내 마음에 이걸 확실히 기억할 뿐만 아니고 실제 삶 가운데서 이 칠진법을 쓸 것을 막 찾아야 돼요. 이 칼을 가지고 이제 우리 옛날 그런 무술 같은 거, 그런 영화나 그런 책들이나 이렇게 보면은 칼을 가지고 뭘 배웠으면은 그 다음에 그것을 쓸 수 있는 기회를 찾아서 막 쓰지 않아요. 그걸 쓰지 않으면은 머릿속에 있어도 몸에 배지가 않아요.
그 고수는 네 번째 단계로 자기가 몸에 배어서 어떤 combination으로 나오는지 모르지만 그때그때마다 후다닥 이렇게 자기의 숨은 모든 기술이 종합적으로 나와서 이렇게 상대방을 물리칠 수 있는 그것을 이제 우리가 고수라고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감사의 고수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내 마음에 이루어지고 내 마음이 지켜져서 나아가서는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해서 우리는 반드시 감사의 고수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감사의 고수가 되기 위해서는 매일매일 삶 가운데서 아주 적은 거라도 무조건 감사하는 훈련을 하셔야 돼요. 제가 이렇게 그 건축을 할 때도 한 번은 이 건축에 이렇게 이 큰 철골을 올리고 있는데 2층에 이렇게 철골을 올렸어요. 이제 몇 개만 이렇게 큰 걸 이렇게 딱 올렸는데 시에서 와가지고 이제 미국은 시에서 굉장히 권한이 있습니다. 단계 단계 이렇게 이것을 또 승인해줘야 우리가 그 다음 단계로 가는데 설계 도면이나 그것은 다 자기들이 이제 승인했죠. 그래서 설계도를 이렇게 큰 철골을 놓고 이제 다른 1층 다른 공사들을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시에 아주 그 코드에 아주 전문가인 과장이 와서 너희들 2층에서 뛰느냐 그래요. 그래서 왜 그걸 물어? 그랬더니 그 뛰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일단 저는 이제 좀 미국식으로 너희들 다 승인해주고 건축 설계를 다 승인해주고 우리가 설계들을 좀 짓고 있는데 이제 와서 또 뭘 막 따지려고 그래. 그러려다가 감사를 했어요. 무조건 감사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제 막 마음속으로 갑자기 또 시 직원이 와서 막 이렇게 좀 이렇게 막 따지는데, 그래, 왜 그래? 왜 그걸 묻는 거야? 그러면서 제가 이제 막 감사하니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어느 건물에 2층에 에로빅 학원을 허가를 내줬는데 하루는 가보니까 그 2층에서 막 쿵쿵쿵 에로빅을 하니까 건물 벽이 막 흔들흔들 해가지고 깜짝 놀라서 다 이게 허가를 취소하고 그 건물을 조사해 보니까 2층에서는 뛰어서는 안 되는 아주 위험하게 그 건물이 지어졌더래요. 그래서 이제 고맙다. 그러면 우리도 한번 알아보겠다. 그리고 이 structure engineer를 불러서 제가 물었어요. 우리는 2층에 이렇게 800명이 앉을 수 있는 그런 좌석이기 때문에 800명이 이 2층 제일 앞쪽으로 와서 동시에 만약 훌쩍 뛴다 그러면은 2층이 얼마나 움직이느냐, 훌쩍 뛰는 걸 계산했느냐 그랬더니 이 그 설계한 그 structure 그 전문가가 뛰는 건 계산 넣지 않고 800명이 다 앞으로 와서 서 있을 때를 계산해서 이걸 설계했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 우리는 찬양하다가 막 기쁘면 일어나서 막 뛰기도 하는데 그럼 훌쩍 뛰었을 때 어떡할 거냐 그랬더니 다시 계산을 해보겠대요. 그러더니 하루 만에 와서 그렇게 훌쩍 뛰면은 한 10cm 이상 2층이 이렇게 움직인대요. 그러면 안 되죠. 그래서 깜짝 놀라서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것을 미리 아시고 우리에게 이렇게 주셨군요. 그리고 다시 이걸 빨리 설계해라. 그래가지고 설계를 다시 해서 800명이 동시에 제일 2층 앞쪽으로 와서 동시에 뛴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도록 한 2, 3cm 이상으로는 절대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래서 설계를 했는데 그 철근을 몇 개 안 되지만은 결국 그걸 이제 다시 뜯어내고 그걸 다 이렇게 더 2배 이상으로 이렇게 해서 아주 설계가 잘 되고 또 공사도 잘 됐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거기서 찬양을 드릴 때 2층에서도 막 성도들이 가득 차서 막 찬양하고 기쁠 때는 막 율동도 하고 body worship도 하고 이걸 아시고 저희가 생각을 못해서 또 저는 또 structure engineer가 의뢰 알아서 해줄 줄 알고 그 사람은 우리가 뛸 줄도 모르고 그런 미스된 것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시 직원을 통해서 또 에로빅 그 학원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고 우리가 다 이렇게 고치게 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저는 하루에도 얼마나 수도 없이 조그만 일에도 무조건 감사한지 몰라요. 심지어 몸이 피곤하면 주님 이래 이래서 좀 피곤하지만 감사합니다. 좀 쉴 수 있도록 해주세요. 또 아침에 이렇게 어디를 가다가 뭐 교통이 막혀도 주님 교통이 막혔지만은 감사합니다. 막 이렇게 감사하고, 우리가 감사의 고수가 되기 위해서는 아무리 적은 일이라도 그걸 무조건 찾아서 막 열심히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한 가지만 더 잠깐 간증을 나누시도록 하겠습니다. 한 20년 전에 저희 아내가 아주 이렇게 대장암으로 의사들에게 사형 선고를 받았어요. 예. 그래서 너무너무 그 의사들은 암이 3년이나 되고 이게 너무 위험해서 이게 수술에 성공해도 몸에 어디 퍼졌을지도 모르고 몇 개월을 못 살 것 같다. 이제 그런 이걸 들으면서 참 마음에 어두웠어요. 막 너무 괴로웠고, 그런데도 이제 막 감사하면서 하나님 아내를 살려주세요. 막 그리고 기도하는데 수술이 이제 수술도 9시간이나 막 수술하고 막 그랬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제가 이제 섬기는 그 교회 우리 김광신 목사님 오셔서 죽을 병이 아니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시면서 주신 말씀이 시편 50편 14절 15절 말씀을 주신 거예요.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지극히 높은 자에게 서원한 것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내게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이 말씀을 주시면서 오, 절대 죽을 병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무 감동을 주시는 게, 아, 우리는 감사만 하면 이걸 이길 수 있구나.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라는 것은, 제사라는 것은 희생입니다. 감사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도, 그런 힘이 심지어는 없어도 정말 순간적으로는 막 지옥 같았어요. 그런데 하나님, 저는 이해가 안 되지만은 막 감사합니다. 그렇게 감사할 때 정말 기적적으로 이 아내는 다 나아서 지금 20년이 지났는데도 얼마나 건강하게 정말 저의 모든 또 사역을 같이 동참하고 같이 사랑을 나누는지 모릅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CGNTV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감사의 고수가 되기로 작정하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 주님의 뜻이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니라고 그래서 그 뜻이 내 마음에 이루어져야 내 삶 가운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내 삶과 땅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의 고수가 돼야 되는데, 고수가 되기 위해서 그 한 가지 방법을 지난 몇 주 동안 나눴습니다. 칠진법을 이렇게 계속해서 외우시고 무속고마 증모사 그래서 하루에도 몇 번씩 이 감사를 또 쓸 데가 없나, 이 감사의 명검을 쓸 데가 없나, 오 하나님 이래서 감사합니다. 오 밥을 먹는데 좀 이게 반찬이 짜지만 감사합니다. 오 식당에 갔는데 음식이 좀 늦게 나와서 감사합니다. 어디서나 수도 없이 이렇게 감사를 막 쓰실 때 알지 못하게 감사가 몸에 배어서 내 마음을 지키게 해주시고 내 마음을 감사로 채울 때 하나님의 뜻이 내 마음에 이루어질 뿐만 아니라 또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에 이루어질 뿐만 아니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자녀 가운데, 부모님 가운데, 친척 가운데, 교회 가운데, 또 사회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감사의 고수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